성경 봉독하겠습니다. 에스더서 8장 17절. 에스더 8장 17절입니다. 찾으셨으면 같이 읽겠습니다. 왕의 어명이 이르는 각 지방 각 읍에서 유다인들이 즐기고 기뻐하여 잔치를 베풀고 그 날을 명절로 삼으니 본토 백성이 유다인을 두려워하여 유다인 되는 자가 많더라. 아멘. 할렐루야.
아멘.
잘 지내십니까? 늘 영육간의 건강을 잘 챙기는 우리 모두 되기 바랍니다. 어떤 시골에 계신 교회 사모님이 헌혈을 하려고 2시간이나 기차를 타고 갔는데 헤모글로빈 수치가 부족해서 헌혈을 못하고 돌아왔다고 글을 올렸는데 마음이 짠하더라고요. 누나도 생각나고. 이 헤모글로빈 이게 부족하면 산소 운반이 잘 안 돼서 빈혈 증세가 나타난다고 하죠. 잘 쉬고 잘 드셔야 한답니다. 달걀, 바나나, 땅콩 이런 것도 도움이 된다니까 잘 챙겨서 드시고. 전에 말씀드렸지만 우리 몸은 영혼 육이 분리된 것 같지만 서로 밀접하게 연결되어서 영향을 서로 주고받으니까 전인격적으로 건강관리를 잘하는 우리 모두 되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네.
지난번에는 성령님의 도우심으로 우리의 삶도 에스더같이 사랑받을 만하고 또 예수님이 언젠가 심판주로 다시 오실 분이심을 잘 전하고 또 하나님께서 어떤 크신 구원을 우리에게 주셨는지 잘 간증하는 우리 모두가 되자라고 말씀드렸습니다. 그런 삶을 조금씩 더 살아감으로 우리 주위 사람들을 주님께로 인도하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네.
오늘은 그날이란 제목으로 몇 가지 생각해 보겠습니다. 오늘 본문의 그날은 어떤 날입니까? 원래 하만이 모르드개뿐 아니라 유다인 전체를 죽이려고 했는데 모르드개가 아니라 자기가 세운 장대에 하만 자신이 매달려 죽고 또 유다인을 말살하라는 조서에 대항해서 새로운 조서가 쓰여지고 전달된 대역전 승리의 날이죠. 그러니까 사망에서 생명으로 옮겨진 날이다 라고 해도 되겠죠. 그럼 어떤 구절이 기억나십니까? 우리가 다 외우고 있어야 하는 요한복음 5장 24절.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너에게 이르노니 내 말을 듣고 또 나 보내신 이를 믿는 자는 영생을 얻었고 심판에 이르지 아니하나니 사망에서 생명으로 옮겼느니라. 아멘.
첫 번째로 그 날을 우리가 사망에서 생명으로 옮겨진 날, 즉 예수님 믿어서 구원받은 날을 상징하는 것으로 생각해 보면 좋겠습니다. 물론 여기 계신 분들 다 확실하게 예수님 믿어서 구원의 확신 다 있으시겠지만 우리 주위에 교회 다닌다면서 이 그날의 체험이 없는 사람들 너무나 많지 않습니까? 물론 바울같이 이렇게 확 뒤집어져서 믿지 않고 디모데같이 믿어서 언제 믿었는지 정확히 모를 수는 있지만 지금 내 상태가 예수님을 확실히 믿어서 내일 죽어도 천국 간다는 확신이 있어야 하겠지요. 우리 주위에 특별히 우리 교회 가족들 중에 그 날의 체험이 없는 분들을 위해서 우리가 더 간절히 기도하고 잘 가르치고 권면해야 할 줄로 믿습니다.
아멘.
신앙생활을 그냥 좋은 액세서리나 보험같이 여기는 사람들 많죠. 그런 분들이 이 사망에서 생명으로 옮겨진 것이 무엇인지 진정으로 깨닫고 믿고 체험할 수 있도록 우리와 우리 교회가 잘 쓰임받기를 축원합니다. 지난주일에도 한 분이 침례받아서 너무나 기뻤죠. 근데 찬양하는 사이에 하니까 뭐라고 하는지 들리지도 않고 안 보여서 다음에는 좀 원래대로 잘 보이게 하고 축하도 바로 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우리 교회 침례받는 성도 많아지도록 우리가 더 기도해야겠습니다. 청년들 또 우리 어린 아이들도 속히 제대로 된 믿음을 고백하고 침례받을 수 있도록 잘 가르쳐야 할 줄로 믿습니다. 두 번째로 그 날을 모르드개로 인해서 유다인이 영광과 존귀를 얻고 기쁨과 즐거움을 얻은 날이기 때문에 우리 성도들이 예수님으로 인해서 영광과 존귀를 얻는, 또 궁극적 기쁨과 즐거움을 얻는 날로 생각해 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렇다면 이것은 둘 중 하나로 이루어지겠죠. 예수님 다시 오시거나 우리가 이 땅을 떠나거나. 우리가 죄성을 가지고 죄악된 세상에서 사는 동안에는 아무리 노력을 해도 일시적인 기쁨과 즐거움만 누릴 수 있죠. 또 영광과 존귀가 주어진다고 해도 온전치 못하고 마귀가 틈타기 쉬운 것들 아니겠습니까? 그렇지만 우리의 성화 과정이 다 끝나고 육체를 벗어나 죄 많은 세상 떠나서 천국에 이르면 온전한 영화, glorification이 이루어질 줄로 믿습니다. 그러니까 진정한 그 날의 체험이 있는 성도들에게 이 죽는 것은 두려운 것이 아니어야 하지요. 물론 사랑하는 사람들과 이별은 슬프지만 평생 씨름해온 이 지긋지긋한 죄성과 작별하는 것은 참 기쁜 일일 것입니다.
또 남겨두고 가는 사람들 염려되겠지만 천국에 계신 가족들, 성도들 다시 만나고 무엇보다 주님을 만나는 기쁨은 그 모든 걱정을 덮어버릴 줄로 믿습니다. 그러니까 여기 남아있는 성도들도 너무 슬퍼하면 안 되는 것이죠. 더 좋은 곳, 우리가 상상하기도 어려울 정도로 좋은 곳에 가셨는데 소망 없는 세상 사람들처럼 계속 슬퍼하면 되겠습니까? 어떤 아주머니가 아침마다 음식을 한 보따리 싸가지고 아들 무덤에 매일 가는 그런 영상을 봤습니다. 유학까지 다녀온 아들이 하루아침에 교통사고로 세상을 떠나니까 매일 무덤에 가가지고 무덤을 안고 엄마 왔다고 인사하고 아들 좋아하는 음악 틀어놓고 또 아들이 좋아하는 꽃들을 화원으로 아주 크게 키웠더라고요. 또 며칠 전에는 이 세월호 사건 8주기라고 하면서 천개의 바람되어 같은 이 노래들을 사람들이 많이 포스팅을 했습니다. 어떤 목사님도 포스팅을 했는데 이 노래 들어보셨나요? 참 아름다운 서정적인 노래인데 가사는 아주 비성경적입니다. 내가 무덤 속에 없으니까 울지 말라. 그건 좋은데 내가 천개의 바람이 되어서 훨훨 날아다니고 있고 또 빛이 되고 별이 되어서 당신을 지켜주겠다, 이런 가사입니다. 작사자에게 참 미안하지만 예수님 믿어서 사망에서 생명으로 옮긴 그날의 사건이 있는 사람은 천국 가고 없는 사람은 지옥으로 바로 떨어진다는 것을 우리가 말하지 않을 수 없지요. 비난을 당하고 욕을 먹어도 이 진리를 바르고 정확하게 말하고 가르쳐야 할 줄로 믿습니다. 갈수록 죄나 지옥을 말하지 않는 시대가 되어가죠. 우리는 우리 자손들, 친구들, 친척들에게 성령님 주시는 지혜로 천국과 지옥을 잘 알려줘야 할 줄로 믿습니다. 죄인인 내가, 지옥 가야 마땅한 내가 예수님 믿어서 사망에서 생명으로 옮겨졌고 지옥에서 천국으로 소속이 바뀌어졌다고 잘 간증하시기 바랍니다. 사람들이 죄와 지옥에 대한 자각이 없다면 구원받아야 할 필요성을 느끼지 못하겠지요. 자기 스스로는 구원받을 수 없는, 자기 노력으로 천국 갈 수 없는 존재임을 그들이 느껴야 할 줄로 믿습니다. 지옥 가면 어떻게 하지 하는 그런 근심이 그들에게 있어야 할 줄로 믿습니다. 고린도후서 7장 10절 말씀이죠. 하나님의 뜻대로 하는 근심은 후회할 것이 없는 구원에 이르게 하는 회개를 이루는 것이다 라고 말씀하셨죠.
그저 하나님은 당신을 사랑하신다라는 말로 부족할 수도 있습니다. 그들의 마음이 찔림을 받고 하나님 뜻대로 하는 근심에 이르게 우리가 기도하며 도와줘야 할 줄로 믿습니다. 그런 도구로 잘 쓰임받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바랍니다.
아멘.
또 우리가 온전한 영광과 존귀, 기쁨에 들어가는 것은 주님께서 다시 오실 때 완전히 이루어지겠죠. 고린도전서 15장 말씀은 우리에게 정말 큰 소망을 주지 않습니까? 마지막 나팔에 순식간에 다 홀연히 변화되리니 나팔 소리가 나매 죽은 자들이 썩지 아니할 것으로 다시 살고 우리도 변화되리라. 이 썩을 것이 썩지 아니함을 입고 이 죽을 것이 죽지 아니함을 입을 때에는 사망을 삼키고 이기리라 하고 기록된 말씀이 이루어지리라.
아멘.
아멘. 핸델의 메시아 중에 나팔 소리 나매라는 아리아가 있습니다. 제가 좀 부르려다가 자제를 하는데 <laughs> 이 핸델 메시아는 이 성경 구절들을 노래로 다 만들었기 때문에 정말 감격스럽습니다. 제가 링크를 보내드리겠습니다. 우리는 조금만 위험한 일을 당해도 아이고 죽을 뻔했다 하고, 조금 아팠다가 나으면 죽다 살아났다 이렇게 말하지 않습니까? 사람들이 제일 두려워하는 것이 죽음인데 주님 다시 오시는 날에 죽은 자들이 살아나고 사망이 생명의 삼킴을 당해버린다 라고 말씀하십니다. 할렐루야.
아멘.
우리에게 진정으로 이 소망이 있다면 우리의 삶이 조금 더 달라져야 하지 않겠습니까? 주님 다시 오시는 날 이 세상 다 지나가 버릴 것이고 우리 모두는 주님의 심판대 앞에 서야 함을 진정으로 믿는다면 우리의 가치관과 관심사가 바뀌어져야 할 줄로 믿습니다. 세상 사람들과 똑같이 말하고 생각하면서 매일 살아간다면 어찌 그 날의 체험이 있는 성도다라고 말할 수 있겠습니까? 주님 더 기쁘시게 하는 일에 우리 삶이 드려지길 바랍니다. 더욱 하늘의 상급을 쌓는 삶으로 우리 삶이 변화되기를 축원합니다. 오늘 그 날에 대해서 몇 가지 생각해 봤습니다. 사망에서 생명으로 옮겨진 그 날의 믿음과 체험이 있는 우리와 우리 자손들, 또 모든 교회 가족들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또 우리가 이 땅을 떠나거나 주님 다시 오시는 그날 맞을 준비를 잘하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바랍니다. 부활과 천국의 소망으로 좀 더 성도다운 삶을 살아가는 우리와 우리 자손들, 모든 교회 가족들 되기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우리 통성으로 한번 기도하실 때에 이런 말씀들이 우리 삶에 이루어지도록 기도하시고, 미지근한 신앙 중에 있는 그런 분들 위해서 기도하시고, 코로나와 전쟁에 속한 종식을 위해서 기도하겠습니다.
아멘.
또 각자 제목들 기도하시고 제가 마무리 기도하겠습니다. 주여 한번 하고 기도하겠습니다.
주여, 아버지, 이 시간에 주님의 말씀을 주셔서 감사합니다.
주여, 하나님 아버지, 오늘 그날에 대해서 잠깐 생각해 봤습니다.
우리가 정말 예수님 만나고 날, 아버지 하나님이여 영생을 얻은 날, 하나님의 은혜신 예수 그리스도를 믿은 그날, 주님의 정말 저희들이 소중하게 여기고 그날의 그 감격과 기쁨을 늘 유지하며 사는 매일매일의 삶이 그날이 되게 하여 주시옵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우리를 사망에서 생명으로 옮겨주셨으니 너무나 감사합니다. 하나님, 우리는 아무 공로도 없고 자격도 없는데 주님께서 십자가를 지시고 죽었다가 다시 부활하심으로 우리의 죄값을 다 담당하여 주셨기 때문에 우리는 이 사망에서 생명으로 옮겨진 놀라운 날을 맞이한 줄로 믿습니다.
주의 말씀을 받은 그날, 주의 은혜를 받은 그날, 주님의 약속을 받은 그날, 또 주님이여 주님의 은혜가 주님의 사랑이 주님의 시련된 그날을 아버지 우리의 삶 속에서 늘 기억하고 기념하고 찬양하며 주님의 살아가게 하여 주시옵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우리 주위에 이 체험이 없는 성도들이 너무나 많습니다. 아버지, 말씀이 믿어지게 하여 주시고 정말 예수님이 날 위해 죽어주셨음이 믿어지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 내일 죽어도 천국 간다는 확신이 있도록 하나님 그들의 마음 열어주시고 눈을 열어주시고 깨닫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의 우리 교회 성도들 아직까지 예수 그리스도를 그대로 영접하고 예수님을 만난 경험과 확신이 없는 그날의 경험이 없는 자들 많이 있습니다.
하나님, 우리가 이 땅을 떠날 때에는 지어주의 성과 완전히 작별하고 천국에 있는 성도들 다시 만나고 무엇보다 주님을 만나는 놀라운 그날을 맞이할 줄 믿습니다.
하나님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소서. 주님의 인위적으로 그날을 만들 수 없습니다. 하나님의 은혜가 임하여 각자가 주님이여 주님을 만나게 되는 그 고백의 날이 있기를 줄로 믿사오니 하나님 성령으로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그날을 잘 준비하게 도와주시옵소서.
말씀으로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주의 은혜가 임하게 하여 주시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이 땅에 뭘 쌓으려고 너무나 노력하지 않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지식적으로만 알던 예수님을 만나게 하여 주시기를 원하옵고, 아버지 하나님이여 그 종교 신앙 종교 생활을 하던 자들이 변하여 신앙인이 되게 하여 주시옵기를 원하며, 아버지 하나님 또 우리 어린이들 우리 전도사들 하나님 말씀 배움을 인하여 그 말씀 속에서 예수님을 만난 그날의 경험을 갖도록 하여 주시기를 원하며, 매일매일 성장한 성숙한 주님의 삶을 살고 예수님을 주님이 다시 맞이하는 그날 소망하며 살게 하여 주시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특별히 주님께서 재림하시는 날에 이 사망이 온전히 생명에 삼켜버림을 당하는 놀라운 역사를 볼 줄 믿습니다. 하나님, 주님 재림하시는 날을 우리가 준비하게 도와주시고 우리 성도들도 주님의 재림을 고대하며 하늘의 상급을 쌓는 삶을 살아가게 도와주시옵소서. 주님을 더욱 기쁘시게 하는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하나님, 우리의 가족들, 친구들, 친척들 어디 있든지 주님 은혜를 더하여 주시고 붙들어 주시옵소서.
영화스럽게 변화되는 그날에 아버지 하나님의 모든 상황과 눈물이 사라지고 슬픔과 이별이 없는 주님의 영생의 나라 영원한 주님의 그날을 꿈꾸며 사는 우리 모든 성도들 우리 자손들 되게 하여 주시옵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강건함을 하나님 허락하여 주시고 믿음 지키게 도와주시고 하나님, 주님을 기쁘시게 하는 아름다운 성도의 삶으로 변화될 수 있도록 하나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이 땅에 아직까지 주님의 전쟁의 공포와 아버지 하나님이여 전염병의 여러 주님이여 고통과 아버지 하나님이여 기아와 아버지 하나님 또한 주님의 사고와 슬픈 일들이 많이 있습니다.
우리 교회도 그 부흥의 은혜를 더하여 주시고 하나님, 우리 청년들의 앞길을 인도하여 주시고 일자리도 하나님 허락하여 주시고 하나님, 좋은 배우자도 만날 수 있도록 하나님 은혜를 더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또 이 비자와 외국인의 문제들 주님께서 아름답게 해결해 주셔서 앞으로 우리 교회가 든든히 서가는데 그것이 밑거름 될 수 있도록 하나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주님의 모든 것이 주십시오. 아버지 하나님 평화가 이루어지게 하시며 그러나 사람들마다 이 세상의 평화로 하나님 나라의 평화를 주님이여 소망하지 않는 그러한 일이 없도록 하나님께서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이 땅에 좋은 일자리들 많이 생기게 도와주시고 하나님, 교회도 하나님 부흥할 수 있도록 하나님 인도하여 주시고 하나님, 아이들이 잘 커서 주 앞으로 큰 기둥 같은 자들 다 될 수 있도록 하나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지옥의 참상과 아버지 죄의 그 주님이여 비참함을 알게 하여 주시옵기를 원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우리 교회 주님의 성도들만이라도 아버지 하나님 주님의 복음의 확신이 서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주님을 기쁘시게 하는 우리 교회가 되도록 아버지 우리의 눈을 열어주시옵소서.
죄에 대한 무서움과 두려움과 또 비참함과 더러움을 알게 하여 주시고 또 지옥의 그 어려움 주님의 그 주님이여 두려움 무서움 아버지 하나님 그것을 천국의 기쁨을 가지고 살아가는 우리 모든 성도들 되게 하여 주시기를 원합니다.
정말 주님을 기쁘시게 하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아버지, 전쟁도 속히 끝날 수 있도록 하나님 은혜를 더하여 주시고 아버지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세계 복음을 가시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다시 시간 될 수 있도록 하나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성령 주님이여 이번 여정에 함께하여 주시기를 원합니다. 설교할 때 하나님 능력의 역사가 나타나게 하여 주시고 만나는 사람마다 주의 은혜가 넘치게 하여 주시고 또 비는 기도마다 응답되게 하여 주시옵기를 간절히 비옥원합니다.
붙들어 주실 것을 믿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안전하게 지켜주시고 도와주시고 하나님, 주의 어떤 말씀을 선포하고 세계 모든 것을 합니다.
언성으로 하는 것이 아니라 진심으로 또 완전히 주님의 성령으로 말하게 하심을 따라 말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이루실 수 있도록 하나님 은혜를 주시고 주님께 주신 아름다운 주님 수 있도록 하나님 은혜를 주시옵소서.
그리하여 말한 것은 그대로 이루어지는 놀라운 능력의 역사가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합니다. 만난 사람 모두에게 주의 사랑과 은혜와 또 복을 나누는 전에 복된 주의 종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감사합니다. 가족에게도 함께 하시고 고아에게도 함께 하여 주시고 또 하나님 함께 있는 모든 함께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감사드립니다. 우리를 사망에서 생명으로 옮겨주셨으니 감사드립니다. 지옥이 아니라 천국 시민 되게 해주시니 감사드립니다.
아멘.
이 믿음과 체험이 없는 우리 주위 사람들, 그 마음을 깨트려 주시고 그들이 주께로 온전히 돌아오는데 쓰임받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우리가 이 육체를 벗는 날 혹은 주님께서 다시 오시는 날, 우리는 완전한 기쁨과 즐거움 그리고 영원한 영광과 존귀로 들어갈 줄로 믿습니다.
아멘.
그 날들을 잘 준비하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코로나로 인해 고통받는 분들에게 회복의 은혜를 더하여 주시고 전쟁으로 흘리는 눈물들을 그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 주여.
우리 가족들, 친구, 친척들 어디든지 형통의 은혜를 더하여 주시고 주님 맞을 준비 잘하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또한 목사님 부부께서 멀리 말씀을 선포하러 가시는데 오가는 길도 지켜주시고 은혜의 시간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아멘.
지금은 참된 기쁨과 즐거움, 영광과 존귀의 이유가 되시는 예수 그리스도의 놀라우신 은혜와 언젠가 우리를 영원한 천국에 받아주실 하나님 아버지의 영원하신 사랑과 그날의 믿음과 체험을 허락해 주시는 성령님의 감동 감화 역사하심이 그날 맞을 준비 잘하며 살기 원하는 우리 모두와 자손, 모든 교회 가족들 위해 지금부터 영원토록 함께 하시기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
아멘.